자, 지난 시간까지 해서 선택 정렬과 버블 정렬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알아볼 거는 바로 삽입 정렬인데요. 삽입 정렬은 버블 정렬 그리고 선택 정렬과 마찬가지로 시간 복잡도 n제곱을 가지는 알고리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한번 삽입 정렬은 버블 정렬과 선택 정렬 이 두 정렬 방식과 어떻게 다른 정렬 방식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한번 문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1, 10, 5, 8, 7, 6, 4, 3, 2, 9 이 숫자들을 오름차순 정렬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할 건데 삽입 정렬 방법을 사용하게 되면 이 문제를 풀 때 각 숫자를 적절한 위치에 삽입하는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적절한 위치라는 게 조금 핵심 포인트인데요. 이제 선택 정렬과 버블 정렬 같은 경우는 무조건 위치를 바꾸는 방식이었죠. 즉 이미 정렬이 이루어져 있는 상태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반복을 수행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삽입 정렬 같은 경우는 조금 특별해요. 바로 필요할 때만 위치를 바꾸게 돼요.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바로 이러한 특성 때문에 실제로는 버블 정렬과 선택 정렬보다 더 빠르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또한 삽입 정렬 같은 경우는 특정한 경우에서는 또 굉장히 빠르게 작동하기 때문에 시간 복잡도 O의 n제곱을 가지는 세 가지 정렬 알고리즘 중에서는 가장 강력한 알고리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말씀드렸듯이 삽입 정렬 같은 경우는 적절한 위치에 삽입을 하는 겁니다. 이제 삽입 정렬 같은 경우는 앞에 있는 원소들이 이미 정렬이 되어 있다고 가정을 하는데요. 바로 그 가정을 한다는 특성 때문에 삽입 정렬이 버블 정렬과 선택 정렬보다는 조금 더 효율적이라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손으로 직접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1부터 확인합니다. 1은 이미 가장 앞에 있기 때문에 삽입할 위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버려 두시면 됩니다. 이제 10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10은 이 앞에 있는 것들을 봤을 때 1의 앞쪽으로 들어갈 위치가 두 군데가 있어요. 여기랑 여기예요. 즉 10은 이제 여기와 여기 중에서 어디로 들어가면 될까요? 1보다 크기 때문에 그대로 위치를 유지합니다. 이제 한번 5를 보도록 할게요. 이제 5는 이 앞을 봤을 때 들어갈 위치가 총 3군데예요. 이렇게 3군데의 위치 중에서 적절한 위치가 어딘가요? 바로 여기죠. 1과 10 사이니까요. 즉 이렇게 5가 들어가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5와 10의 위치를 바꾸게 돼서 이렇게 1, 5, 10 총 3가지 원소가 정렬이 된 거고요. 이제 한번 또 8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8은 이제 앞에 있는 위치 중에서 어디로 들어가면 될까요?
자, 바로 1, 5, 8, 10이 올바르게 정렬이 된 배열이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여기에 들어가면 됩니다. 즉 이렇게 1, 5, 8, 10 총 4개의 원소가 배열이 이루어진 거고요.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특정한 원소에서 앞의 원소들을 살펴보면서 적당한 위치로 들어가는 방식을 채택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지금은 총 4개까지 원소가 배열이 되었다면 한 개 반복할 때마다 이 원소가 적당한 위치로 들어가는 식으로 계속해서 한 개씩 정렬이 이루어져서 결과적으로 1, 2, 3, 4, 5, 6, 7, 8, 9, 10으로 정렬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이것이 더 효율적인 이유는 이렇게 한번 중간 과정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6을 보았을 때 6의 앞에 있는 원소들은 이미 정렬이 된 상태예요. 이미 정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 안에서 또 정렬을 해줄 필요가 없고 단순하게 6을 계속해서 위치를 하나씩 확인해 보면서 6보다 큰 값이 왼쪽에 있다면 그 위치를 서로 바꿔주기만 하면 돼요. 그것만 반복하게 되면은 6은 적절한 위치에 들어가게 될 거고요. 총 7, 8, 10 이렇게 세 번만 건너뛰면 되기 때문에 전체를 다 살펴볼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특정하게 정렬을 해야 되는 원소를 만났을 때 이 원소의 앞에 있는 것들은 다 이미 정렬이 되어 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삽입 정렬은 반드시 필요한 만큼만 이동을 하기 때문에 버블 정렬과 선택 정렬에 비해서 훨씬 효율적이라는 겁니다. 연산 자체가 더 적게 이루어져요. 물론 그래봤자 복잡도를 계산해 보면은 n제곱이라는 점에서 나중에 배울 알고리즘들보다 더 효율적이라고 말하기는 어려워요. 이런 식으로 삽입 정렬은 적절한 위치에 삽입하는 정렬 알고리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바로 이것을 실제로 C 언어 소스 코드로 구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버블 정렬과 마찬가지로 반복을 위한 ij 그리고 두 개의 원소 값을 서로 바꾸기 위한 일시적인 변수 temp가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배열은 아까 전에 다룬 예시와 똑같이 1, 15, 8, 6, 5, 4, 3, 2, 9를 넣어 볼게요. 이제 이걸 정렬을 할 건데요. 자, 기본적으로 i는 0부터 9까지 반복을 합니다. 이제 여기에서 j에다가 i를 넣어줘요. 즉 현재 정렬할 그 원소를 선택해서 적절한 위치에 삽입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고요. J는 1씩 빼나가면서 오른쪽에 있는 값과 비교를 해서 이 왼쪽에 있는 값이 더 크다면 위치를 서로 바꿔주는 거죠. 이렇게 이전 시간에 배웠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 temp를 이용해서 위치를 바꿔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은 삽입 정렬은 끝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특정한 원소를 선택한 뒤에 하나씩 내려가면서 당장 옆에 있는 것과 비교를 해서 왼쪽에 있는 게 더 크다면 위치를 바꿔주는 거예요. 바로 이런 식으로요. 또 이제 4를 왼쪽과 비교해서 8이 더 크다면 바꿔주는 거죠. 반복해서 이렇게 바꿔주는 거예요.
그럼 바로 이런 식으로 정렬이 되겠죠. 근데 이런 방식이 좋은 게 어떤 거냐면요. 항상 왼쪽에 있는 거는 정렬이 되어 있다고 가정을 하기 때문에 당장 자기가 왼쪽에 있는 것보다 더 크다면 거기서 멈추면 돼요. 즉 멈출 포인트를 알고 있기 때문에 삽입 정렬은 버블 정렬, 선택 정렬과 비교했을 때는 더 효율적이라는 거죠. 바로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소스 코드를 한번 작성을 해보았으니까 이제 정렬된 결과를 출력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한번 실행을 해보시면 여기 제가 이렇게 등호를 빠뜨렸네요. 다시 한번 고쳐서 실행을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1부터 10까지 잘 정렬이 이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삽입 정렬을 구현하는 방법이고요. 이러한 삽입 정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정렬이 되어 있다고 가정을 한다는 점에서 특정한 경우에 따라서 굉장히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일단 소스 코드 상에서 이렇게 반복문이 두 번 사용되었다는 점에서, 즉 기본적으로 이렇게 범위를 1, 2, 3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확장해 나간다는 점에서는 선택 정렬과 최악의 경우에는 이전 시간에 했던 버블 정렬과 선택 정렬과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연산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선택 정렬과 버블 정렬과 마찬가지로 시간 복잡도는 n 곱하기 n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즉 시간 복잡도는 선택 정렬, 버블 정렬, 삽입 정렬이 모두 동일하지만 실제로는 삽입 정렬이 가장 연산 횟수가 적게 일어난다는 점에서 세 개 중에선 삽입 정렬이 제일 뛰어난 알고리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번 다음의 경우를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거의 정렬된 상태, 이 배열을 삽입 정렬로 정렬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특정한 배열이 이미 거의 정렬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삽입 정렬이 굉장히 빠른데요. 한번 그 이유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으로 바로 2부터 확인해 볼게요. 첫 번째니까 제외하고요. 이제 3을 볼게요. 3은 바로 왼쪽으로 건너가지 않고 그대로 있습니다. 이제 4 같은 경우는 당장 4와 3을 비교했을 때 4가 더 크기 때문에 그대로 둡니다. 또 5 같은 경우는 당장 왼쪽에 있는 4보다 더 크기 때문에 그대로 둡니다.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10까지 다 사실상 어떠한 연산도 수행하지 않고 거의 한 번씩만 연산을 해서 끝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 10까지 올 때까지 굉장히 빠르게 연산이 처리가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1을 봤을 때 1은 10과 비교해서 더 작기 때문에 이렇게 바뀌고 이렇게 바뀌고 이렇게 1을 만났을 때만 적절한 위치인 여기까지 이동을 하게 되는 거지, 1 이전까지는 별다른 연산 없이 정렬이 이루어진다는 점에서 삽입 정렬은 이런 식으로 거의 정렬된 상태라면 굉장히 효율적인 알고리즘이라고 할 수 있어요. 나중에 배우게 될 퀵 정렬, 힙 정렬, 병합 정렬 등보다 거의 더 빠르거나 동일한 정도의 수준으로 굉장히 빠르게 정렬을 수행한다는 점에서 거의 정렬된 상태라면 삽입 정렬만큼 자원을 적게 소모하고 빠르게 정렬하는 알고리즘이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거의 정렬된 상태에서는 제일 효율적이에요. 가장 빠르진 않더라도 일단 당장 소모하는 자원도 굉장히 적고 연산 자체도 굉장히 적게 수행하기 때문에 말씀드렸듯이 거의 정렬된 상태에서는 삽입 정렬이 제일 깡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버블 정렬이나 삽입 정렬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거의 정렬된 상태라고 하더라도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끝까지 다 정렬을 수행하기 때문에 굉장히 느려요. 근데 삽입 정렬 같은 경우는 특정한 원소를 기준으로 앞에 있는 것들은 다 이미 정렬이 되어 있다고 가정을 하기 때문에 훨씬 빠르게 정렬을 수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삽입 정렬의, 네, 이렇게 이번 시간도 마찬가지로 삽입 정렬의 개념, 그리고 C 언어로 구현해 본 뒤에 삽입 정렬의 시간 복잡도를 분석하고 마지막으로 삽입 정렬이 왜 특정한 경우에 있어서 굉장히 효율적인지에 대해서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